안녕하세요. 동네 축구 고수 동고입니다. 오늘은 스페인이 왜 축구 강국인지를 알 수 있게 만드는 축구 코치 학교만의 정말 색다른 지도자 수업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스페인 축구 지도자 학교에서 제가 팀 운영론 수업 시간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무슨 놀이를 하는 것 같은데 무슨 수업을 하는 건지 감이 오시나요? 이 장면은 단순하게 보면 재밌는 놀이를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매우 깊은 뜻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팀 운영론 수업 시작 전에 저에게 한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코치는 선수들을 어떻게 지도해야 할까? 그리고 아주 간단한 시범을 통해 정답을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후 이 영상과 같이 한 학생의 눈을 가리고 다른 학생에게 앞이 보이지 않는 학생에게 휴지통의 위치를 설명한 후 안 보이는 휴지통에 종이를 던져 넣을 수 있게 해보라고 시켰습니다. 학생은 고군분투하며 휴지통이 어디 있으며 자세는 어떻게 하고 힘은 어느 정도를 주는지 등을 열심히 설명해 줬습니다.
Que poner un poquito más a tu izquierda, pero fuerza era perfecta.
이후 선생님이 선수를 지도하는 것은 바로 방금 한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눈이 가려져 아무것도 볼 수 없는 학생처럼 코치의 눈으로는 매우 쉽게 보이지만 아직 배우지 못한 선수들의 눈으로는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좋은 코치는 자신의 입장이 아닌 선수의 입장에서 바라볼 줄 아는 코치가 좋은 코치라고 합니다. 코치가 선수의 입장을 생각 못하는 사례는 실제로도 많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 어떠한 동작을 수행할 때 선수는 전혀 이해를 못하는 상황인데 이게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 쉬운 게 왜 안 돼? 이러는 경우 어디선가 한 번씩은 들어보거나 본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축구를 잘한다고 코칭도 잘하는 게 아니고 코칭을 잘한다고 축구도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종종 축구를 잘하면 코칭도 잘하고 축구를 못하면 코칭도 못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축구를 잘하고 좋은 경력을 가진 선수들은 그만큼 코칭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수준 높은 팀에서 최고의 코칭을 받으며 피 터지는 경기를 직접 겪어보며 엄청난 데이터들이 본인 몸속에 직접 쌓이기 때문에 일반인은 겪을 수 없는 경험이라는 무시무시한 데이터를 가지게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본인이 직접 축구를 하는 것과 남을 지도하는 것은 정말 다른 일입니다. 정말 쉬운 예로 지금 당장 축구와 전혀 관심 없는 부모님이나 친구, 형제에게 슛을 할 때 왜 발등으로 하는지, 패스는 왜 인사이드로 하는지를 설명한 뒤 슛과 패스하는 방법을 설명해보세요. 슛과 패스, 정말 쉬운 주제죠. 하지만 이걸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이해하기 쉽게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서 설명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일을 수행하는 게 바로 지도자의 몫이죠. 또한 지도자는 단순히 훈련만 시키는 것이 아니라 선수들 개개인의 몸 상태, 감정, 심리 등도 파악해야 하고 선수들이 본인을 잘 따르도록 카리스마도 있어야 하고 선수들의 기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지도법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선수들의 사기 진작, 동기부여 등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선수와 코치의 역할은 매우 다르기 때문에 선수의 입장을 이해하고 지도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면 좋은 코칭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페인에서는 방금 언급한 모든 것들을 잘 수행하는 지도자를 훌륭한 지도자라고 합니다. 또한 여기서 직접 훈련을 만들고 수업을 들으며 느끼는 흥미로운 점은 학생이 어떤 훈련을 만들던 선생님이 그 훈련을 인정하고 존중해준다는 겁니다. 한 예를 들자면 실기 수업 중 수십 명의 학생들이 돌아가며 훈련을 만들 때 한 학생이 전혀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 엉뚱한 훈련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때 몇몇 학생들이 살짝 웃음을 보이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매우 단호하게 모든 훈련에 정답은 없어. 웃지 말고 이 아이디어를 존중해줘 라고 했습니다. 그 학생이 만들었던 훈련은 압박과 방향전환 훈련이었는데 실제로 그 훈련을 시연해보니 압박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었고 방향전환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계속 훈련의 흐름이 끊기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그 학생에게 훈련에 조금 변화를 줘보자 라고 하며 공간과 선수 인원, 훈련 규칙, 조커 투입 등을 하며 심폐소생을 하더니 그 엉성하던 훈련을 정말 효과 만점의 훈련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때 이후로 저를 포함해서 학생들 전부 선생님을 보는 눈빛이 달라졌죠. 더군다나 선생님이 몸도 좋고 얼굴도 잘생겨서 아휴 부럽. 이때 크게 깨달았습니다. 만약 저기서 선생님이 해당 학생에게 이 훈련은 효과가 없을 것 같아 새로 만들어와 라고 했으면 어땠을까요? 이렇게 학생의 아이디어를 존중함으로써 이 학생은 본인의 코칭에 대해 자신감을 잃지 않을 것이고 비록 지금은 엉성하고 엉뚱해 보이더라도 향후에는 누구도 생각 못한 전술, 훈련법 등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 누가 풀백을 중앙으로 이동시켜 빌드업을 진행하고 골키퍼와 센터백을 나란히 배치해서 후방 빌드업을 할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바로 이런 작은 차이에서 세계 최고의 코치와 선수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